안녕하십니까, 안전아빠입니다. 산업안전지도사 건설안전 3차 면접 합격 강의 소개 영상이고요. 그동안 13회, 14회 동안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한 6차례, 비공식적인 부분까지 합하면 한 10차례가량 진행을 해왔는데 합격자분들이 약 30명 이상 좀 나오신 것 같습니다. 제가 파악하고 있는 부분만. 강의를 진행을 해오면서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하는 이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항상 해왔는데, 참석하신 분들의 어떤 즉각적인 피드백, 그리고 또는 질문, 그리고 저 또한 긴장감을 가지고 실제 제 육성과 함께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중요도가 있는지, 이 문제는 어떻게 현장에서 반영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왔는데, 사실 해외 사업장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또는 지방에 계시는 분들의 어떤 공간적인 제약, 그리고 3시간 또는 4시간의 시간적인 타이트한 이 시간 내에 다 이 부분을 말씀드려야 되는 내용들의 시간적인 제약, 이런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온라인에서 좀 강의를 하자라는 제의 및 문의가 많이 들어왔는데, 에어클래스에서 3차 면접 합격 강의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이제 건설안전 컨설턴트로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 영상이나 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과거에 안전관리자로서 상당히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30명 이상의 합격자가 이제 배출이 됐고, 현재 유튜버 네이버에서 안전아빠 권한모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본 강의는 제가 만든 이 교재 277제를 기본으로 해서 강의를 드릴 예정에 있고요. 실제 이제 문제의 문항수는 277제이지만 관련돼서 담고 있는 내용은 약 한 300제가량 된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약 10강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 건설안전 3차 면접의 채점 항목이자 출제 영역을 보면 산업안전보건법령의 이해 및 인식, 이는 산업안전보건법이죠, 말 그대로. 그래서 건설안전 분야에 해당되는 산업안전보건법에 해당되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그리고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관리감독자, 안전관리자, 그리고 각각의 교육, 그리고 관리감독자의 이행 사항들, 업무, 이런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숙지가 되줘야 할 거고요. 또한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그리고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도 중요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담지도 능력이라 하면 실제 이제 목소리, 성향, 자신감, 예의, 언변, 논리성에 대한 사항이 되겠는데, 답변을 할 때 얼마나 이 답변 내용이 논리에 맞게 답변을 해주냐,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전문 지식 및 응용 능력이라 하면 실제 법령에 기준되지 않는 거를 임의로 물어보는 거는 12회 시험까지만 물어봤기 때문에 앞으로나 현재도 출제되는 내용이 다 근거를 두고 질문을 하기 때문에 전문지식 및 응용 능력에서 근거를 두고 물어볼 수 있는 부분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약칭 안전보건규칙과 구 코샤 가이드, 현재 기술지원 규정, 그리고 표준안전작업지침, 고용노동부 고시에 대한 사항이 실제 물어볼 수 있는 영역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시험은 우리 모두가 아시다시피 8월 20일부터 8월 23일까지 4일간 진행이 되는데 60문제가 출제가 되죠. 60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60문제가 출제가 되는 부분에서 제 개인적인 판단하에 약 20, 30문제가 기출문제에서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이제 과거에 6.66의 점수를 득했는데 말인즉슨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문제에 대한 이 그 점수가 나와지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신중하게 답변을 해야 되겠다. 그러려면 이미 내가 해당 문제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답변이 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겠다. 저한테 이제 수업을 강의를 들으셨던 분 중에 5.98을 받으신 분이 계세요. 그러면 0.02점 차로 떨어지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치밀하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0.02점 차로 떨어지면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저는 그동안 제 공부 방법을 여러 차례 유튜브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왔는데, 최종적으로 정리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면, 당시에 제가 공부를 할 때 이제 2차를 저는 공부를 했으니까요. 2차에서 공부했던 교재들, 그리고 기타 시중에서 나오고 있는 교재 등을 바탕으로 저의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해당 노트는 이제 구어체로 썼고요. 노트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나왔었는데, 세 번이네요. 최초의 노트는 습작 형태로 그냥 갈겨 쓰는 형태로 나왔었고, 그때 당시에 약 한 150문제 정도 썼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노트는 추가됐거나 첨부됐던 내용까지 해가지고 약 한 180문제가 나왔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왔던 저의 노트는 약 220여 문제로 노트가 만들어졌었습니다. 당시에는 건설기술진흥법에 대한 상황까지 같이 봤기 때문에 안전관리계획서라든가 소규모 안전관리계획서, 그리고 어떤 이 건축법에 대한 사항까지 같이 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좀 많았다. 물론 근본 시험에서 제가 봤을 때 건지법에 대한 사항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튼 노트를 그렇게 이제 만들고 그 노트를 정말 여러 번 읽었습니다. 정말 끊임없이 읽었고요. 정말 끊임없이 읽었고, 그 읽은 장소가 독서실이라든가 스터디 카페 외에 야외에서도 계속 읽었고, 그렇게 어떤 그 주변의 상황 그리고 장소를 계속 변화를 시켜서 제가 시험장에서 제 자신이 임기응변이 되도록 바로 즉각적인 대답이 될 수 있도록 제 자신을 계속 훈련을 시켜왔던 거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약 한 70% 정도 제가 만들었던 노트에 답변이 된다고 했던 시점 때 저는 이제 녹음을 했고, 그 녹음을 한 거를 끊임없이 들었습니다. 정말 끊임없이 들었습니다. 밥 먹는 시간에도 들었고요. 화장실 갈 때도 들었고, 왜냐면 이제 요새 전자기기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요. 블루투스 통해 가지고 업무 때도 한쪽 귀에 꽂고 있었고, 정말 끊임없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듣고 항상 그거를 소리내서 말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 한 1주에서 2주 정도 남았을 경우에는 녹음을 통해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또 모의 연습을 와이프한테 좀 물어봐라. 그리고 제가 답변을 하고 이런 연습을 해왔는데, 이 종국에는 이런 연습 자체가 체화로 귀결이 됩니다. 이 몸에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몸에 내재돼 있지 않으면 이게 답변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어버어버대고 다 엉키고 답변도 안 되고, 심지어 내가 잘 알고 있는 것도 답변이 안 돼요. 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수험자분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아무리 읽고 암기해도 몇 시간 며칠이 지나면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이 얘기를 정말 너무 많이 들었는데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진짜 이게 답변이 안 돼요. 이게 5개 얘기해야 되는데 거기서 한두 개만 기억이 나고 5개를 제대로 답변해도 지금 득점을 할까 말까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 물론 이건 제가 공부했던 방법이고 제가 공부했던 방법 외에 각자의 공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그냥 툭 치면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으면 실제 이게 어렵다. 합격하신 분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이 뭐냐면 항상 출제되는 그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거의 지금 암기를 하셨다시피 몇 조까지 나올 정도로, 참고로 이제 추락의 방지 42조에 이동식 사다리랑 추락방지막에 대한 사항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그냥 바로 머릿속에 연상이 딱 돼서 바로 나와야 돼요. 그 정도로 연습이 돼주지 않으면 이 합격권에 들어오기 힘들다. 그러면은 요행이나 운을 바라게 되는데 그렇게 덤벼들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강의는 총 10강 정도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한 강당 약 30분 내외로, 그래서 문제와 답변 형태 277제 플러스로 해서 약 300제 정도, 그리고 각 문제를 설명을 드릴 때 출제 가능성 및 중요도, 그리고 문제를 바탕으로 한 현장의 상황까지 같이 좀 답변을 드릴 예정이 있습니다.
이 교재를 보면요, 그래도 이제 많이 다듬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이제 사실 교재를 2차 교재랑 3차 교재, 지금 이 3차 교재가 지금 6판이거든요. 그동안 제가 좀 오타도 많고 좀 문제 내용에 오류도 있어서 여러 번 수정을 하긴 했는데, 지금 교재 자체가 교재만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재만 보셔도 저는 충분히 합격에 대한 그 가능성이 대폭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교재를 그동안 많이 다듬었고요. 교재도 답변 내용도 좀 더 최신 법령을 반영을 해가지고 교재 내용상에 진짜 필요한 내용도 위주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좀 덜어낼 것은 좀 덜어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277제까지 나왔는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문제를 빼고 정말 핵심만 넣는다고 하면은 200제도 가능해요. 200제도. 하지만 200제만 하시면 조금 불안합니다. 그래서 277제로 좀 구성이 됐고요. 교재만도 구입이 가능하신 상황이기 때문에 교재만도 구입이 되고, 좀 더 내가 조금 미흡하다, 부족하다 하시면은 강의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이제 구성을 해서 앞으로 이제 강의 업로드가 계속 되어질 것이고요. 교재를 구매하시는 분이든 그리고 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이든 합격을 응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산업안전지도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그냥 한번 따볼까 이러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정말 좀 절박한 마음, 그리고 야, 내가 진짜 이번 시험에서는 이거 꼭 합격해야 되겠다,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제 강의를 보시고 교재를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재 제 자신도 그렇지만 항상 도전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합격을 응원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